커피를 하루 두세 잔씩 마셨을 때 우리 몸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 뭐 이런 게 있듯이 어떠한 커피를 마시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커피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거는 카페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조금 어딘가 몸이 불편해서 병원을 가게 되면 의사 선생님들은 항상 술 끊으세요, 담배 끊으세요, 커피 끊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 중에 이제 커피를 좀 줄이세요, 끊으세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이유는 제 생각에는 우리가 어디가 아파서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잘 쉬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커피에는 이제 카페인 성분이 있기 때문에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심장이 두근거리는 그런 현상이 좀 있으니까 아마 수면의 질에 좀 방해가 되거나 그래서 커피를 조금 마시지 마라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 같고, 아마 청소년기에서도 요즘에 그 공부하기 위해서 커피를 마시는 청소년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들었는데 건강 때문에 많이 못 마시게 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저도 그거를 좀 봤는데 청소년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고3 수험생들 같은 경우에는 밤늦게까지 공부를 해야 하니까 커피를 마셔서 잠을 못 자고 밤늦게까지 공부를 하게 되면 또 다음날 아침에 수면에 또 방해가 되고 생활에 방해가 되고 해서 부모님들이 좀 못 마시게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충분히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요. 물론 제가 말씀드린 그 전제는 속쓰림을 유발하는 커피를 드시면 안 돼요. 밝게 볶은 커피 같은 경우에는 클로로겐산이라는 커피 산이 분해가 되지 않아서 속쓰림을 유발하는 커피 맛이 형성이 되거든요. 그 산을 드셨을 때는 약간 윗배가 속쓰리는 그런 영향이 있고, 너무 다크한 커피를 마시는 것도 아무래도 건강에 조금 해치는 경향이 있어서, 물론 이제 pH 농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커피의 성분이 되는 구간이 있어서 그 정도로 이제 건강하게 볶인 커피라면 하루에 서너 잔씩 드셔도 수면에 방해가 되지 않는 선이면 건강에 좋은 요소들 충분히 많이 있다고 봅니다. 물론 좀 미미하기는 하지만 우리 한창 코로나 시기에도 커피를 하루에 2잔 이상 마시면 걸릴 확률이 뭐 몇 퍼센트 줄어든다 이런 기사도 있을 정도로 커피를 하루 두세 잔씩 마셨을 때 우리 몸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 뭐 이런 게 있듯이, 물론 좋은 게 있으면 안 좋은 것도 있기는 한데 제가 강조하는 건 어떠한 커피를 마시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카페를 딱 들어갔을 때 아메리카노를 만들기 위해서는 커피 머신과 그라인더라는 기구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 그라인더에 원두가 담겨져 있는 플라스틱 통을 우리가 hopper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Hopper. 근데 그 hopper는 거의 대부분 투명하게 되어 있어요.
그 호포 안에 있는 커피에 담겨져 있는 색깔이 어떤지 한번 유심히 지켜보세요. 캄해가지고 커피에 기름이 이렇게 새어 나와 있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커피는 너무 많이 볶았을 때에 나오는 커피의 오일이 있거든요. 커피가 산패가 이루어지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매일 세척을 자주 해주지 않으면 커피 맛에도 영향이 있지만 우리가 마시는 건강에도 약간 해칠 수 있는 영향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잘 확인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카페인 같은 경우에는 수면의 질을 좀 방해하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조절을 하면서 드셔야 될 필요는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카페인이 우리 몸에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는 경우도 꽤 많거든요. 그래서 적정한 시기에 적정한 양을 드신다면 카페인이 몸에 직접적으로 해로운 건 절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